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멘토링 연구소라는 그 크리스찬들의 진로 교육을 하고 있는 예, 윤성화 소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모태신앙이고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어, 한 번도 떠나본 적은 없는 사람입니다. 다 열심히 교회 생활 했던 것 같아요. 뭐 대학생 때는 별명이 뭐 전도사님이었거든요. 그 너무 많이 섬긴다고. 어떤 때는 그 방학 때 수련회를 여덟 개, 뭐 아홉 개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속한 지역이 아니어도 어, 자발적으로 지원해서 찬양팀이 됐든 뭐 진행부가 됐든 시설부든 섬기러 갔었죠. 근데 뭐 즐거웠어요. 섬기는 자체가 또 예배하는 자리에 계속 나갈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쁨이었거든요, 그때는. 근데 그렇게 한 사 년 정도 대학 생활을 보내고 나니까 어, 제가 사회에 나갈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더라고요. 저는 그 흔한 토익 점수도 저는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주변에 있는 신앙의 선배들이나 뭐 사역자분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요청해서 만났죠. 뭐 만나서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라고 고민을 털어놓았더니 뭐 반응이 딱 두 가지 정도 <laughs> 나오더라고요. 어, 첫 번째는 어, 그건 네가 알아서 했어야지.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더 기도하면 길을 열어주실 거야. 이 두 가지가 대부분의 반응이었거든요. 어, 솔직히 말하면 좀 답답하더라고요. 갑자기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뭐 기도를 제가 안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계속 해가는데 뭔가 특별히 바뀌어가는 건 없는 것 같고, 어, 그런데, 어, 몇 달 뒤에, 어, 같은 공동체에 있던 한 청년이, 어, 좋은 직장에 이제 취업을 했다면서 그 예배 후 그 광고 하잖아요. 광고 시간에 이렇게 환호를 받으면서, 어, 축복송을 해주더라고요. 어, 사실 그 친구가 저한테, 어, 교회를 너무 열심히 하지 마 라면서 이렇게 귓속말을 하는 친구였거든요. 좀 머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 음, 나도 저렇게 교회를 조금 드문드문 다니면서 뭐 토익이나 자격증을 땄어야 되나? 아니면 뭐 그동안 내가 섬겼던 이 섬김은 뭐지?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실 그 사건 이후로 저는 또 완전 또 반대의 삶을 한번 살아봤었어요. 공부만 하고 뭐 스펙만 쌓고 주일 예배 말고는 거의 안 나갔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아주 조금씩이지만 언젠가는, 언젠가 한 번은 그 저희 주일 예배를 빼먹고 제가 스터디를 나가고 있더라고요. 어, 모태신앙인 제가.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었죠. 늘 기도하고 말씀 보던 습관을 다시 점검해서 또 개인적인 경건 생활을 다시 이제 채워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더라고요. 몇 년 동안. 마치, 어, 추, 이제 추, 시계의 추 같은 게 한쪽으로 크게 기울었다가 또 반대쪽으로 크게 기울었다가 언젠가는 천천히 이 중심을 딱 잡는 것처럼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가르치는 진로 교육의 슬로건을 아, 균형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실력과 신앙의 균형, 열심히 하는 것과, 어, 쉼의 균형, 관계하는 것과 혼자 있는 것의 균형, 뭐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요, 어, 섬김의 자리도 하나도 포기, 포기도 안 했는데, 어, 사회 준비가 잘 돼가는, 어, 그런 크리스찬들을 이제 만나게 되더라고요. 한대로 조금 있으면 이제 수련회 시즌이잖아요. 그게 여러분 뭐 삼 박 사 일이든 뭐 사 박 오 일이든 그 수련회를 다녀와서, 어, 빠진 사 일치 혹은 오 일치에 해야 할 일을 보충하거나 또 혹은 미리 해놓고 떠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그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니까, 어, 시간을 허비하거나 또 노력을 안 해도 어느 정도 안 하고 있고 또 뭐가 잘못돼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파악할 수가 없다는 게 있어요. 그게 다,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정상적인 크리스찬이라면요, 월화수목금토를 남들의 월화수목금토 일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주일은 안식일이니까 우리가 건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산술적으로 봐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오십이 일은 기본 주일로 빠지고요. 그 이외에 우리가 뭐 주일만 교회 가는 건 아니잖아요. 뭐 수요 예배가 됐든 뭐 금요철야가 됐든 토요일날 뭐 섬김의 준비 사항이 됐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교회에 쓰고 있거든요. 그럼 절대적인 시간이 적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이냐면 남들보다 훨씬 더 적은 시간에 더 많은 것을 해내야만 이것을 따라잡을 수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방법으로는 이거 못 해내거든요. 예, 그러니까 누구보다 자신에 대해서 깊게 고민할 수 있고 또 자기 강점을 잘 알아야 되는 사람들, 또 그리고 더 나가면 힘을 합쳐야 되는 사람들이 저는 크리스찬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 이해하고 나서, 어, 지금의 세상 사람들도 해내지 못한 새로운 방법들로 뭐 지식을 창출해내기도 하고 회사를 만들기도 하고 또, 어, 똑같은 직장을 가더라도 다르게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내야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들어봐도 어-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어려운 일을 함께 할 수 있게 공동체를 만들어 주신 것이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어, 믿는 사람들끼리 이제 저는 힘을 좀 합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교단이나 뭐 교파 이런 거는 너무 뭐 저희가 할 게 아니라서 이런 건 높으신 분들이 저로 정리하게 놔두고요. 정상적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면 함께 공부하고요. 또 공부했던 것을 같이 나누고요. 나눈 것을 실제로 사회에 적용해보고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야 사회로 나가는 크리스천들이 많아질 겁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요. 옆 교회 청년이 디자인에 관심이 있다, 뭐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상황을요, 옆에 있는 다른 교회 사역자들이 이걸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 이거 들으면 어, 우리 교회 청년 중에도 디자인 준비한 청년이 있던데 해서 여기 있는 청년과 그리고 여기 있는 청년이 서로 만나게 해줘야 돼요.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요, 서울과 부산이 만나야 돼요. 믿는 사람들이. 그러다 보면 청년들이 이 생각을 하겠죠. 신앙 있는 사람들은 아, 이렇게 사회를 주-, 가-, 사회에 나갈 준비를 하는구나. 혹은 신앙인들은 사회에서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저희 이제 기독교인들한테도 어떤 로드맵들이 이미 나와 있는데 이걸 서로 공유를 하지 않으니까요. 누군가는 계속 처음만 배우는 거예요. 마치 그 수학의 정석에서 집합만 계속 푸는 것처럼 저희가 성경 잡을 때 시편 잠언처럼 이렇게 쉬운 것만 자꾸만 잡는 것처럼. 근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이런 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프로젝트를 제가 교회 쪽에 여러 번 그 제안서를 넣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딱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 이런 거 많이 하다가 그 청년들이 우리 교회를 떠나면 어떡합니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아, 물론 교회 내에서 청년들이 지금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요, 교회 밖에서 잘 살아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훨씬 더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교회는 우리한테 안식처 같은 느낌이어야 되지 도피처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꾸만 힘들고 뭔가 취업이 안 되고 뭐 성과가 없을 때마다 교회 와서 기도하고 예배로 회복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복음적 삶을 살아내게, 어, 청년들이 스스로 힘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교회 안뿐만 아니라, 어, 교회 밖에서도 그 실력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신앙의 흔들림이 없이 사회 속, 사회 속에서도, 어, 잘 살아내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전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사회 안에서, 조직 안에서, 또 사업체 안에서, 조직, 그 회사 안에서 잘 전해질 거라 믿습니다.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화이팅!